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구원의 기쁨을 제게 들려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일독서의 말씀은 에스테르 왕비가 <clears throat> 주님의 공포에 사로잡혀 주님께 피신처를 구하며 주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구약 성경 가운데 에스테르기는 아주 특별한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에스테르기에는 전체에 하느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단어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경, 성경에 들어갔을까? 그것 때문에 <clears throat> 많은 문제가 있었고 성경에 들어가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에스테르기를 잘 읽어보면 거기에 하느님의 이름이 숨겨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은 <clears throat> 에스더기를 <clears throat> 주의 깊게 공부해야만 알 수 있는 그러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 에스테르의 그 에스테르 왕비의 모습은 성모님의 <clears throat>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이 <clears throat> 에스테르 왕비가 처해 있는 상황을 보면 이방인 나라에 <clears throat> 끌려가 있고 나라를 잃고 그리고 <clears throat> 자기는 새로 간택된 왕비로 거기에서 <clears throat> 삽니다. 오늘 기도문에도 있지만 자기 남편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clears throat> 사자 앞에 나설 때 그랬습니다. 잘 조화된 말을 제 입에 담아주고. 그는 한편으로 <clears throat> 결혼을 해서 살지만 그는 한편으로 자기의 남편이 유대인이 아니고 깨끗한 민족이 아니고 부정한 민족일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녀는 사자 가운데 살고 있고 자기의 목숨이, 자기 민족의 전체의 목숨이 이제 죽어, 죽음을 당할 날이 주사위에 의해서 이미 던져져서 정해졌습니다. 이 에스테르 왕비가 본래 왕비가 있었는데 그 왕비가 왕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왕비의 자리에서 폐위됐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테르가 거기에 왕비로 새로 간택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모습이 또 원수를 <clears throat> 임금은 자기의 남편이지만 한편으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하만이라는 신하였습니다. 그 하만이 어느 족속인지 이미 우리는 성경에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원히 원수로 삼아야 될 그러한 족속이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과 영원한 원수와의 싸움에 이제 그 모든 것을 뒤집는 역할을 맡은 사람이 누구예요? 에스테르입니다. 그것을 지렛대로, 기도라는 지렛대로, 하느님을 올바로 믿는 지렛대로 그 모든 것을 정반대로 뒤집어 놓는 역할을 맡은 것이 에스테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로부터 에스테르가 바로 성모님의 전형이요, 성모님을 미리 보여주는 성모님의 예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수를 <clears throat> 물리치고 자기의 백성을, <clears throat> 믿음의 백성을 구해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에스테르의 기도를 보면 에스테르가 얼마나 하느님을 깊이 사랑하고 있는지, 하느님과 맺어진 계약과 하느님의 말씀을 얼마나 깊이 신뢰하고 있는지, 이 세상에 자기 남편에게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호소합니까? 네, 영원하신 하느님 그분에게 호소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청하여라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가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바로 <clears throat> 에스테르는 자기의 목숨을 걸고 기꺼이 자기 민족을 위해서 죽을 각오를 하고, 그리고 단식을 하면서 이 기도를 바쳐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clears throat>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청하고 찾고 그분에게 문을 두드리는 우리들에게, 우리에게 좋은 것을, 더 좋은 것을, 아니 가장 좋은 것을 우리들에게 언제나 주시기를 원하시고 그럴 힘을 가지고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청하여라, 찾아라, 문을 두드리라 목적이 없습니다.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우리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주님께서 우리들 모두에게 언제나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 그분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우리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성찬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